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세탁기, 건조기 문 닫힘 걱정 끝. 부드럽게 닫히도록 도와주는 환기 도어 클립이 30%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. 문쾅 소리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 손낌방지 기능으로 더욱 안심하고 예쁜 그레이 컬러로 집 안 분위기도 up. 4위입니다. 레디박스 파스텔 안전가드로 우리 아이 안전하게 지켜주세요. 부드러운 스카이 컬러 밴드형 도어스토퍼 20개가 문틈새 사고를 예방해요. 29% 할인된 9,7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안전한 집을 위한 필수템. 저스픽 무타공 도어스토퍼 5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손끼임 걱정 없이 아이들과 함께 안전하게 생활하세요. 35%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집사람 도어스토퍼 3개, 아이보리 색상으로 깔끔하게 손끼임 걱정 없이 안전하게 문을 사용할 수 있어요. 33% 할인된 13,200원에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안전 제일, 업소용 선풍기 안전망 1+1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18인치 대형 선풍기에 딱 맞는 튼튼한 C타입 3호 커버가 손끼임 걱정 없이 시원한 바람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8,300원에 2개 득템하세요.